꼬마 백만장자 삐삐 3장 내가 나한테 보내는 편지 읽겠습니다. 왜?
이상하네.
왜? 토미가 말했다. 오늘 나랑 아니카랑 우리 할머니한테 편지를 썼어. 삐삐가 말했다. 그래? 삐삐는 솥 안에 든 무언가를 우산 손잡이로 휘휘 젓고 있었다. 맛있는 저녁거리가 될 거야. 삐삐는 냄새를 맡아보려고 솥에 코를 갖다 댔다. 1시간 동안 마구 저으면서 끓여야 돼. 그런 다음 생강을 안 넣고 그냥 먹는 거야. 참, 아까 너희 할머니한테 편지 썼다고 했니? 토미는 삐삐의 장작통에 앉아 다리를 대롱거리며 대답했다. 이제 곧 할머니한테서 답장이 올 거야. 삐삐는 투덜거렸다. 난 편지를 받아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아니카가 끼어들었다. 하지만 보낸 적도 없잖아. 보내지도 않고 답장을 받으려고 하면 안 돼. 토미도 한마디 덧붙였다. 학교에 안 다니니까 그렇지. 학교에 안 다니면 편지 쓰는 법을 못 배우잖아. 그러자 삐삐가 우기듯이 말했다. 나도 쓸 수는 있어. 글자는 다 아니까. 우리 아빠 배의 선원이던 프리돌프 아저씨가 글자를 얼마나 많이 가르쳐줬다고. 게다가 난 아는 글자가 모자라면 숫자도 써먹거든. 그래, 난 쓸 줄은 알지만 뭘 써야 할지 모를 뿐이야. 너희는 보통 편지에 뭐라고 쓰는데? 토미가 대답했다. 난 우선 할머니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하고 인사부터 해. 그러고 나서 난 잘 지낸다는 말을 쓰고, 그 다음엔 날씨랑 이런저런 이야기를 써. 오늘 편지엔 지하실에서 커다란 쥐를 죽였다는 이야기를 썼어. 삐삐는 솥을 저으며 곰곰이 생각했다. 편지를 한 통도 못 받았다는 건 부끄러운 일이야. 다른 애들은 모두 받는데 그냥 이러고 있을 수는 없어.
나도 이거 녹음하고 누구한테 편지 쓸래.
그래? 난 편지를 보낸 할머니가 없으니까 나한테 보내는 거야. 지금 당장 써야겠어. 삐삐는 화덕 뚜껑을 열고 안을 들여다보았다. 내 기억이 맞다면 틀림없이 여기 어디에 연필이 있을 텐데. 연필은 정말 화덕 안에 있었다. 삐삐는 연필을 꺼냈다. 그리고 커다랗고 흰 종이봉투 두 장을 쭉 찢고는 식탁 앞에 앉았다. 삐삐는 연필 끝을 잘근잘근 씹으며 얼굴을 찡그리고 심각한 표정을 지었다. 삐삐가 말했다. 방해하지 마. 난 지금 생각 중이니까. 토미와 아니카는 삐삐가 편지 쓰는 동안 닐슨 씨와 놀기로 했다. 둘은 번갈아 가며 닐슨 씨의 옷을 입혔다 벗겼다 했다. 그리고 아니카는 닐슨 씨의 잠자리인 조그만 초록빛 인형 침대에 닐슨 씨를 누이려고 했었다. 병원놀이를 하고 싶었기 때문이다.
토미는 의사, 닐슨 씨는 아픈 아기인 셈이었다. 하지만 닐슨 씨는 좀처럼 침대에 얌전히 누워있지 않았다. 닐슨 씨는 걸핏하면 침대에서 기어나와 휙 뛰어올라서 전등에 꼬리를 감고 거꾸로 매달렸다. 삐삐는 편지를 쓰다 말고 고개를 들었다. 이봐, 멍청한 닐슨 씨! 아픈 애들은 천장 정등에 꼬리로 매달려 있지 않아. 적어도 이 나라에서는 안 그런다고. 남아프리카 공화국에는 닐슨 씨 같은 애가 있다는 소리는 들었지만 남아프리카 공화국 사람들은 애한테 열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천장 전등에 매달아서 열이 내릴 때까지 그냥 두지. 하지만 여긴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아니잖아. 결국 토미와 아니카는 닐슨 씨를 그냥 두고서 말의 털을 빗겨주려고 베란다로 나갔다. 말은 토미와 아니카가 베란다로 나오는 것을 보고는 무척 반가워했다. 그리고 토미와 아니카가 각설탕을 주러 왔는지 보려고 두 아이의 손에 코를 대고 실룩거렸다. 하지만 둘 다 빈손이었다. 아니카는 곧장 안으로 다시 들어가 각설탕 몇 개를 들고 나왔다. 삐삐는 열심히 편지를 썼다.
왜 각설탕을 가지고 와?
아, 말은 각설탕을 간식으로 주면 되게 좋아하거든.
아, 우리가 도넛 먹는 것처럼?
자훈이가 사탕 좋아하는 것처럼. 삐삐는 열심히 편지를 썼다. 그리고 마침내 끝을 맺었다. 하지만 편지를 다 써놓고 보니 봉투가 없었다. 그러자 토미가 집에 가서 봉투를 가져왔다. 토미는 우표도 챙겨왔다. 삐삐는 편지 봉투에 받는 사람 칸에 뒤죽박죽 별장에 사는 삐삐로타 롱스타킹이라고 자기 이름을 또박또박 적었다. 아니카가 물었다. 뭐라고 썼니? 삐삐가 말했다. 그걸 어떻게 알아? 아직 받지도 못했는데. 바로 그때 집배원이 뒤죽박죽 별장 앞을 지나갔다. 우, 삐삐가 소리쳤다. 우, 가끔 운이 좋을 때도 있다니까. 집배원 아저씨가 딱 필요할 때 오셨어. 삐삐는 거리로 달려갔다. 아저씨, 이 편지를 지금 당장 삐삐 롱스타킹한테 전해주실래요? 아주 급한 편지예요. 집배원은 편지와 삐삐를 번갈아 바라보고 나서 물었다. 네가 삐삐 롱스타킹 아니냐? 예, 맞아요. 그럼 아저씨는 제가 누군 줄 아셨어요? 아비시니아의 여왕인 줄 아셨어요? 그럼 네가 직접 갖고 가면 되겠구나. 제가 직접 갖고 가라고요? 편지를 제가 직접 배달해야 한다는 말씀이세요? 그런 게 어딨어요? 요즘은 다들 편지를 직접 배달해야 하나 보죠? 그럼 집배원 아저씨는 왜 있는 거예요? 그러려면 아예 없는 게 낫잖아요. 내 평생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는 처음 들어봐요. 아저씨, 그런 식으로 일하다가는 절대로 우체국 국장이 될 수 없어요.
국장이 뭐야?
우체국에서 제일 높은 사람. 집배원은 삐삐가 바라는 대로 해주어도 손해볼 건 없겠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뒤죽박죽 별장의 우편함에 편지를 넣었다. 삐삐는 편지가 우편함에 들어가기가 무섭게 호들갑을 떨며 도로 꺼냈다. 삐삐가 토미와 아니카에게 말했다.
어쩜 이렇게 신기한 일이 다 있지? 이건 내 평생 처음 받아보는 편지야.
그러게. 자기가 좋아하는.
응. 셋은 현관 계단에 앉아 편지 봉투를 뜯었다. 삐삐는 신이 나서 말했다. 어머 토미, 네가 너네 할머니한테 썼던 얘기가 내 편지에도 쓰여 있다. 그러니까 이게 진짜 편지라는 사실을 믿을 수 있겠지. 이 편지를 평생 간직할 거야. 사랑하는 삐삐. 이거는 언니가 읽어봐.
사랑하는 삐삐. 아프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래. 아프면 나쁘잖아. 나쁘잖아가 뭐야?
나쁘다고. 나쁘잖아.
<laughs> 아프잖아인데.
응, 응.
난 잘 지내. 날씨도 무척
숫자 9.
좋고.
응.
어제 토미가 어제 토미가 커다란 쥐를 죽였어. 맞아, 정말 이라고.
응.
웃기다.
응.
항우를 비어여 삐삐가.
응.
무슨 말이지?
글자를 엄청 틀리게 썼어. 되게 많이, 그치?
어, 맞다.
응. 삐삐는 편지를 봉투에 도로 넣어서 거실에 있는 커다란 서랍장에 작은 서랍에 넣었다. 토미와 아니카는 삐삐의 서랍장에 든 보물을 구경하는 일이 세상에서 가장 재미있었다.
얼굴 모양.
삐삐가 늘 서랍장에서 조그만 선물을 꺼내 토미와 아니카에게 주었지만 서랍장은 비는 법이 없었다. 삐삐가 편지를 서랍에 넣자 토미가 말했다. 하지만 그 편지엔 틀린 글자가 너무 많아. 아니카가 말했다. 맞장구를 쳤다. 그래, 넌 정말 학교에 가서 글쓰기를 제대로 배워야 해. 삐삐가 말했다. 생각해줘서 고마워. 전에 난 하루 종일 학교에서 지낸 적이 있어. 그때 배운 게 얼마나 많은지 아직도 머릿속에서 콩콩거리며 맴돌고 있는걸? 아니카가 말했다. 우린 곧 소풍도 갈 거야. 우리 반 모두. 삐삐는 따은 머리 한 가닥을 입에 물고서 말했다. 세상에, 너무해. 학교에 안 다닌다고 소풍도 못 가다니. 사람들은 학교에 안 다니고 코파기를 안 배우는 애는 어떻게 되든 상관 안 하나 봐. 아니카가 힘주어 말했다. 코파기가 아니라 곱하기야.
그래, 코파기. 이번엔 토미가 말했다. 우린 11km쯤 걸어갈 거야. 깊은 산속으로 말이야. 다들 거기서 놀 거야. 삐삐가 다시 한번 한숨을 쉬며 말했다. 너무해. 다음 날은 학생들이 자리에 얌전히 앉아 있기 힘들 정도로 따뜻하고 화창했다. 선생님은 햇살이 교실 안으로 비쳐들도록 창문을 활짝 열었다. 조그만 찌르레기가 창문 바로 옆에 있는 자작나무의 높은 가지에 앉아 흥겹게 지저귀고 있었다. 학생들은 찌르레기의 노랫소리에만 귀를 기울일 뿐 9 곱하기 9가 81이건 뭐건 아랑곳하지 않았다.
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라 짹짹짹짹짹 짹 그래 짹짹짹짹짹 읽어.
아우, 아파. 아파. 응? 책 읽지 마. 선생님, 저기 좀 보세요. 삐삐예요. 아이들이 일제히 창문 쪽으로 고개를 돌렸다. 정말로 삐삐가 자작나무 가지 위에 앉아 있었다. 나뭇가지가 창턱 바로 옆에까지 뻗어 있었기 때문에 삐삐도 창문 바로 옆에 바짝 붙어 있었다. 삐삐는 큰 소리로 인사했다. 선생님 안녕. 얘들아 안녕. 선생님도 삐삐를 반겨주었다. 안녕 삐삐. 선생님은 삐삐를 아주 잘 알고 있었다. 삐삐가 딱 하루 학교에 온 적이 있기 때문이다. 그때 삐삐와 선생님은 삐삐가 나이를 좀 더 먹고 철이 들어 학교에 오는 것이 좋겠다고 뜻을 모았다. 선생님이 말했다. 그런데 웬일이니 삐삐? 삐삐가 말했다. 선생님한테 창문 밖으로 코파기를 좀 던져달라고 부탁하려고요. 선생님이랑 소풍 갈 수 있을 만큼만요. 선생님이 말했다. 잠깐 들어오지 그러니? 삐삐는 나뭇가지에 편안히 등을 기대고 누워 솔직하게 말했다. 아니요, 머리만 지끌거릴 텐데요, 뭐. 교실에 있는 지식은 너무 두꺼워서 칼이 아니면 잘라지지도 않아요. 그리고 희망에 부풀어 말을 이었다. 하지만 선생님, 교실에 있는 지식이 창문으로 조금 날아와서 내 몸에 찰싹 달라붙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딱 소풍을 갈 수 있을 만큼만요. 선생님이 말했다.
지식이 뭐야?
공부해서 배우는 내용.
응.
그 선생님이 말했다. 그럴지도 모르겠구나. 그러고 나서 선생님은 수학 수업을 계속했다. 아이들은 삐삐가 창밖에 나무에 앉아 있어서 참 좋았다. 삐삐는 물건 사러 갔다 와서 아이들 모두에게 사탕과 장난감을 나누어 주었다. 게다가 삐삐는 닐슨 씨도 데리고 왔다. 아이들은 닐슨 씨가 이가지 저가지로 휙휙 날아다니는 모습을 구경하는 것이 재미있었다. 닐슨 씨는 이따금 교실로 들어오기도 했다. 한 번은 나뭇가지에서 토미의 머리로 폴짝 뛰어내려 토미의 머리를 긁기도 했다. 하지만 선생님은 삐삐한테 닐슨 씨를 불러내라고 했다. 그때 토미는 315 나누기 7이 얼마인지 계산하고 있었다. 원숭이를 머리에 이고 계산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는가. 어쨌든 그날 오전 수업은 제대로 될 턱이 없었다. 봄볕과 찌르레기와 삐삐와 닐슨 씨, 이 모두가 아이들에게는 참기 힘든 유혹이었다. 선생님이 뭔가 하고 싶게 만드는 거.
유혹이 뭐야?
선생님이 언짢은 목소리로 말했다. 다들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구나. 삐삐가 나무에서 말했다. 정말 모르시겠어요, 선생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오늘은 곱하기 수업을 하기에 알맞은 날이 아닌 것 같아요. 선생님이 말했다. 삐삐, 우린 나누기를 하고 있어. 삐삐가 말했다. 이런 날에는 기자가 들어가는 건 전부 할 수 없을 거예요. 놀기라면 모를까. 이윽고 선생님이 마음을 바꿔서 말했다. 삐삐, 그럼 우리에게 네가 알고 있는 재밌는 놀이를 가르쳐 주겠니? 아니요, 전 아는 놀이가 별로 없어요. 삐삐는 그렇게 말하고서 별안간 나뭇가지에 다리를 걸고 거꾸로 매달렸다.
웃기다.
빨간 머리가 땅바닥에 닿을락말락했다. 하지만 오락 시간만 있는 학교는 알아요. 수업 시간표에 오락 시간밖에 없는 학교 말이에요.
오락 시간이 뭔데?
노는 시간. 노는 시간. 선생님이 놀라서 물었다. 정말이니? 어디 있는 학교야? 삐삐가 말했다. 오스트레일리아의 작은 마을에 있는 학교예요. 오스트레일리아의 남쪽 끝에 있죠? 삐삐는 다시 나뭇가지에 걸터 앉았다. 삐삐의 눈빛이 반짝이기 시작했다. 선생님이 물었다. 뭘 하고 노는데? 놀이란 놀이는 다요. 대개는 창문 밖으로 하나씩 뛰어나가면서 놀이를 시작해요. 그러고 나서 고막이 찢어지도록 소리를 지르고 교실로 다시 들어가 의자 위를 힘껏 빨리 뛰어다녀요. 선생님이 물었다. 그럼 선생님은 뭘 하시니? 삐삐가 말했다. 선생님이요? 선생님도 의자 위를 뛰어다니죠. 가장 빨리 뛰는걸요? 애들은 의자 위를 뛰어다니고 나서 30분쯤 맞붙어 싸워요. 선생님은 옆에 서서 응원을 하고요. 비가 오면 애들은 옷을 벗고 빗속으로 달려나가 춤을 추며 팔짝팔짝 뛰어요. 선생님은 애들이 박자에 맞춰 놀 수 있도록 풍금으로 행진곡을 연주해주고요. 물받이 밑에 서 있는 애들도 더러 있어요. 그럼 정말 샤워하는 것 같거든요. 선생님이 말했다. 정말? 그럼요. 정말이죠. 정말 무지무지 좋은 학교예요. 오스트레일리아의 좋은 학교 중에서도 가장 좋은 학교라고요. 하지만 여기서 너무 멀어요. 그래, 그런 것 같구나. 하지만 우리 학교는 그 학교만큼 재미있을 수 없을 거야. 유감이에요. 의자 위를 마음껏 뛰어다녀도 된다면 잠깐 들어가 볼 수도 있는데. 뛰고 싶으면 소풍날까지 기다려야 할 거야. 우와, 그럼 저도 데려가실 거예요? 삐삐는 너무나 기뻐서 나무에서 거꾸로 공중제비를 도왔다.
잠시만.
오스트레일리아에 있는 애들한테 편지를 써서 이 사실을 알려야겠어요.
우리 지금 첫 녹음 중이야.
그럼 그 애들도 전보다 더 즐겁게 놀 수 있을 거예요. 소풍만큼 재미난 일은 없으니까요. 3장 끝!